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다시 오실 때 우리 모두는 주님 앞에서 결산을 해야 합니다. 주님이 주신 것으로 내 일생 동안 무엇을 하였는지, 어떻게 충성하였는지, 믿음으로 하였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다 결산하게 되죠. 먼저 주님 나라 간 사람들에게는 역시 그때 함께, 또 우리 살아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 오신 그날에 함께 결산을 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인생을 또 삶을 결산하고자 하실 때에 주님께로부터 잘했다 충성된 종아, 그런 칭찬이 함께 있고 복된 보상이 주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을 때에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다윗과 같은, 다윗 왕국과 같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하였습니다. 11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그래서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임함, 최종적인 이 모든 삶의 마지막이 되는 거죠. 온 우주적인 종말이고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말씀하신 것이죠. 그 나라가 임할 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를 므나 비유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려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갔을 때에 그 종들에게 므나를 주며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했다 합니다. 어떤 종에게는 10므나를 주고, 어떤 종에게는 그의 능력에 따라서 5을 주고, 어떤 종에게는 얘는 하나를 주었죠. 하지만 종들은 그 귀인이 떠나는 길에 사람을 보내어 당신이 우리에게 왕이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런 말을 했어요. 후에 그 귀인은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 므나를 준 종들을 하나하나 불러 결산을 합니다. 그 첫째가 와서 주인이여, 내게 주신 10므나로 10개를 남겼나이다 말을 합니다. 16절 말씀이죠. 예 주인은 그에게 칭찬과 더불어서 10고을을 차지할 만한 그런 하도록 보상을 합니다. 17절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둘째 종도 그 받은 5 므나를 나는 받았지만 이제 5 므나를 남겼나이다 했을 때 이에 똑같이 주인으로부터 칭찬과 더불어 일한 만큼 고을을 차지하게 합니다. 19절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너도 5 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다른 한 종은 와서 받은 한 므나를 주인에게 주며 말하되 이렇게 합니다. 20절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줄로 내가 알고 무서워했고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불의하고 당신은 합리적이지 않고 내가 충성할 만한 가치가 없어서 그냥 당신에게 주신 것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이랬을 때 이 일하지 않은 종에게 그 주인으로부터 책망과 심판이 이루어졌죠. 22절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그렇죠? 내 말로 너를 심판하겠다 말씀하였어요. 여러분, 이처럼 이것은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대한 비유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든 10년을 살든 100년을 살든 하나님이로부터 주어진 열 므나의 시간, 건강, 여러 가지 재능, 달란트, 은사, 여러 가지 맡겨진 영혼들, 또 사역들, 이런 모든 것들은 다 므나, 우리가 받은 므나에 속합니다. 주님은 다시 오셔서 그걸 결산하고자 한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준 시간이 얼마인데 어떻게 했느냐, 어떻게 사용했느냐, 건강과 에너지와 열정과 재물과 달란트와 은사와 여러 가지 재능들, 많은 것들 너에게 주었는데 너는 그걸 가지고 무엇 하였느냐, 누구를 위해서 사용했고 어떻게 썼느냐, 그런 것을 주님께서는 다 결산하고자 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정말 부족하지만 나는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예배하고 섬기고 충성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정말 주님 앞에 몸과 마음과 삶을 드렸습니다. 이웃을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섬겼습니다. 주신 사역과 주신 모든 것들에 내가 부족하였지만 최선을 다했다. 그랬을 때 주님은 보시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에 따른 보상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내 한 사람 그 모습으로 나는 그냥 묻어두었나이다 그랬을 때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주님께서 심판을 하실 것입니다. 또 이런 말씀도 있어요. 있는 것도 빼앗아 냈다 그랬어요.
있는 것조차 빼앗아 있는 자에게 주겠다. 24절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에서의 법칙은 있는 자에게는 더 있게 하고 없는 자에게는 있는 것조차도 빼앗아 간다는 것이죠. 저 여러분들이 주님 나라 갔을 때 이 땅에서 영혼의 때를 위하여 내 하루의 삶을 드리고 내 일생을 드리고 영혼의 때를 위하여 우리의 에너지를 드리고 건강을 드리고 내 재물을 드리고 열정을 드리고 내 모든 재주를 달란트를 드려서 살아야 할 줄. 어차피 우리는 한 번 살고 어차피 하루를 삽니다. 그럼 무엇을 위해서 사느냐? 육신을 위해서 사느냐? 자기를 위해서 사느냐? 하나님을 위해서 사느냐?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느냐? 우리는 같은 공간에서 같은 모양으로 일한다 할지라도 그 방향과 목적이 무엇이느냐가 우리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서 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삽니다. 잠을 자는 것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잠을 자는 거죠. 하지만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자기를 위해서 잠을 자고 자기를 위해서 살고 자기를 위해서 사용합니다. 저 여러분들은 정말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잠을 자도 주님을 위하여, 먹어도 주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위해서 우리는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오셨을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이렇게 충성하였으니 이러이러히 차지하라, 보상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오셨을 때 저 사람 있는 것도 빼앗아 더 있는 자에게 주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없는 자에 있는 것을 빼앗아 우리에게 주라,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결산하는 주님, 우리 주님이 언제 오실지는 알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언제 올까 관심이 있지만 주님은 언제 날짜가 아니라 어떤 삶을 살고 있느냐를 우리 주님은 보실 것입니다. 오늘과 한 주간, 오늘과 주말인데 주님 안에서 평안한 주말 되시고 은혜의 주일을 맞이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나간 간밤도 또 지나간 한 주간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버지 인도하시고 주님 말씀 성령을 쫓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이하여 평화의 주일 평화를 맞이하게 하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주일을 위해서 잘 준비되도록 하루의 시간과 삶 속에서 주님을 더욱 가까이 온전히 만나주고 주님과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 아침 사랑하는 우리의 영혼들을 위하여 아버지 구하며 부르짖을 때에 거룩하신 성령께서 임하셔서 주님 아버지 보좌를 주님의 거룩한 나라의 보좌에 다다르는 아버지 주님의 천국의 주님의 역사를 진동케 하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도우시고 인도하옵소서.